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십일 기초 중국어, 저는 비제이 페이 배정현입니다. 힝, 벌써 열 번째 시간이에요. 근데 여러분, 책 한 권을 다 끝내는 거 정말 말처럼 쉽지 않잖아요. 지금 이 십 과를 공부하고 계신 여러분 정말 대단합니다. 정말 정말 非常非常喜欢你 너무너무 좋아요. 자, 오늘 아쉽지만 그래도 십 과가 끝난다라는 홀가분한 마음으로 같이 한번 십 과 공부해 볼 텐데요. 오늘은 주제도 굉장히 홀가분해요. 자, 여기 보면 이제 요거 읽으실 수 있죠? 쯔, 츠, 스 운모가 있는데 우리 국어에서는 혀 마느라고 무슨 김밥 말듯이 그냥 쯔, 츠, 스 너무 힘들었잖아요. 자, 이제부터는 혀를 차요. 쯔, 츠, 스 요거 한번 해볼게요. 아유, 페이, 츠 요렇게 한번 따라해보세요. 자, 발음 연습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혀 차보세요. 쯔, 쯔. 자, 쭉 갈게요. 짜, 쩌, 짜이, 제이, 짜오, 쪼우. 훨씬 수월하죠? 이걸 막 쪼 이렇게 할 때보다 편하게 하시면 돼요. 마찬가지예요. 츠, 차, 처, 차이, 차오, 처우. 편하게 하시면 돼요. 숫자 사 할 때 숫자 사, 스 였잖아요. 그러면 스 나온 김에 사성 가볼까요? 싸, 써, 싸이, 싸오, 쏘. 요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쉽게 쉽게 발음하시면 돼요. 그게 쯔츠스의 장점이에요. 발음 연습도 금방 끝납니다. 자, 조금만 힘내세요. 자, 요거는 짠. 너무 쉽죠? 짠. 제가 지금 몇 성으로 하고 있어요? 사성으로 하고 있어요. 짱. 여러분, 짱. 근데 중국어로는 더럽다 이런 뜻이에요. 자, 그 다음은 쩡. 좋아요. 쫑. 편안하게 이어서 일성 그냥 가볼게요. 여러분 익숙하신 걸로 찬, 천, 창, 청, 총. 자, 요것도 일성 가볼까요? 산, 산 뭐였어요? 이, 알, 산, 그쵸? 산, 선, 쌍, 썽, 송. 비교적 간단하죠? 힘도 하나도 안 들고 힘들게 하지 않으셔야 잘하신 발음이에요. 자, 이렇게 발음 연습해봤고요. 자, 그리고 우하고 위를 제가 빠뜨릴 뻔했네요. 여러분 같이 한번 해볼게요. 쭈, 쭈어. 요게 힘드네요. 자, 요거는 쭈이라고 하면 안 되고 숨어있는 이 발음 쭈에이, 쭈에이, 쭈안, 쭈안. 요것도 쭌 하시면 안 되고 쭈안 하셔야 잘하신 거예요. 자, 쭉쭉 이어서 추, 추어, 추이 아니고 추에이, 穿, 穿 좋고요. 수, 쏘, 수에이 그렇죠. 酸, 酸 요거 보고 막 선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酸 좋습니다. 이렇게 쯔츠스 연습해봤습니다. 자, 발음 연습 간단하게 끝나니까 기분 좋죠? 그러면 지금부터는요, 단어 공부를 좀 해볼 텐데요. 자, 오늘은 본격적으로 이제 어, 어디 간다, 뭐 이어서 국어에 이어서 공부를 좀 해볼 거라서 꼭 알아야 될 단어들이 어떤 거냐면 방위, 즉 앞인지 뒤인지 위인지 아래인지 이런 것들을 꼭 같이 알아두셔야 돼가지고요. 함께할 단어가 조금 많거든요. 혹시 메모하실 수 있으시면 펜 들고 같이 그냥 어, 공부와 암기를 동시에 해보는 걸로 할게요. 자, 첫 번째, 위, 위, 아래. 요거 두 개는 뭐 이제 다 아는 거죠? 上, 下. 네, 자, 그 다음은 오늘 처음 나오는 친구들이에요. 좌우인데요. 좌는 左, 左. 오른쪽은 右, 右. 사성으로 右 해주시고요. 자, 안팎인데요. 오늘은 굉장히 쉬운 한자들이 많아가지고 되게 반가우실 것 같은데 안팎 한번 가볼게요. 안은 里, 里, 밖은 外, 外 되겠습니다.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앞, 뒤, 전, 후. 이거 다 배웠던 거예요. 언제 배웠냐면 前天,后天,前年,后年 할 때 배웠던 거. 기억 안 나시면 안 돼요. 얼마 안 됐잖아요. 자, 같이 해볼게요. 前, 后. 네. 근데 방위사가 이렇게 간단하게만 있으면 좋을 텐데 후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그냥 위, 아래, 좌, 우 하지 않고 위쪽, 아래쪽, 좌측, 우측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중국도 똑같겠죠. 그래서 그 뒤에다가 边 혹은 面을 붙여가지고 위쪽, 아래쪽, 좌측, 우측을 만드는데요. 자, 우린이 저 한번 따라해 보세요. 上边,下边,左边, 右边. 네, 요게 지금은 경성으로 표기되어 있는데요. native 분들은 경성으로 표기하셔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혹은 제가 말한 것처럼 아주 가벼운 일성으로 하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래서 표기는 여러분 편하시라고 이렇게 해뒀지만 살짝 일성에 가깝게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上边,下边,左边,右边. 마찬가지로 안쪽도 가볼게요. 里边, 外边,前边,后边. 네, 강조드리지만 어떤 분들은 里边,外边,前边,后边 이라고도 하고 어떤 분들은 里边,外边,前边,后边이라고 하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둘 다 알아놓으면 너무 편리하겠죠? 둘 다 알아놓으시고요. 자, 만약에 일성으로 하실 경우에는 里边 이렇게 하지는 않고 가벼운 일성으로 하시면 native들의 발음과 근접하게 발음을 하실 수 있답니다. 자, 방위사까지 알아보셨고요. 그러면 배운 방위사를 좀 써먹어야겠죠. 자, 써먹기 위해서 일단은 몇 개의 단어를 추가로 배운 다음에 앞에 배운 방위사랑 같이 또 짝꿍을 시켜볼게요. 첫 번째로 我的手机在哪儿? 이거 되게 반가운 문장 아니에요? 우리 아까에서 哪儿哪儿 할 때 다 봤었던 문장이었잖아요. 나의 핸드폰 어디 있어요? 그러면 위치를 얘기할게요. 책상, 桌子 위에 上,桌子上 이거 하려고 그동안 계속 방위사를 공부한 거예요. 자, 그럼 요거 반가운 마음으로 같이 해볼게요. 你的手机在桌子上。 자, 이때 여러분 탁자 위에다가 핸드폰을 올려놓으시고 그 핸드폰을 보시면서 해보세요. 你的手机在桌子上. 걔를 뚫어져라 보시면서 그러면 마, 정말 말이 술술 나와요. 자, 그리고 쭉쭉 이어서 자, 찐만두, 包子라고 하면 뭐 호빵, 찐빵 같은 거거든요. 찐만두 어디 있나요? 包子在哪儿? 자, 여기에 집중하세요. 어디 어디 里 어디 어디 안에 있는데 어디 있는지 볼까요? 包子在盘子里.盘子는 접시, 里는 안, 접시 안에 있습니다. 盘子里. 이번에는 찐빵 말고요. 그 접시, 담겨있는 그 접시는 어디 있는데? 盘子在哪儿? 접시는 어디 있을까요? 위에 있네요. 어디 위? 桌子上. 탁자 위, 테이블 위. 시작. 盘子在桌子上. 좋습니다. 이번에는 만두. 包子는 속 있는 좀 큰 거, 호빵 같은 거고요. 요거는 교자 만두예요. 饺子在哪儿? 자, 여기 있는 里. 근데 里面 그래서 안쪽을 얘기했어요. 어디 안쪽? 盒子里面. 그러면 상자 안 혹은 박스 안이 되겠죠. 그러면 饺子在盒子里面. 어디에 안쪽 요거 집중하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이것들을 먹기 위해서는 筷子, 젓가락이 필요해요. 筷子在哪儿? 발음해보세요. 시작!
筷子在袋子下面.筷子在袋子下面.袋子는 봉지를 얘기하고요. 봉지의 어느 쪽? 下面, 아래쪽을 얘기합니다. 下面도 쓰고 또 下边 아까 연습했었죠. 아래쪽, 위쪽 다시 한번 복습해 보시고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요. 여기 새로운 거, 오늘 정말 처음 배우는 게 나왔는데요. 자, 지난 시간에 우리가 어떤 작업을 했었냐면요. 누가, 어디서, 무엇을 하는지, 그리고 언제 하는지까지 의문사를 막 모아봤었는데 그 중에 하나 빠뜨린 중요한 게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누가, 어디서, 언제, 무엇을 하는데 어떻게 하는지를 아직 안 배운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how, 어떻게 하는지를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하는지는 怎么,怎么 라고 발음하고요. 怎么, 그 위치는 우리말 하듯이 하시면 돼요. 화장실 어떻게 가나요? 똑같죠? 洗手间怎么走?洗手间怎么走? 어떻게 가나요? 자, 근데 답변하는 사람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냥 右 하면 오른쪽 알겠는데 오른쪽으로 拐 하래요. 拐는 꺾는 거예요. 그래서 우회전을 하래요. 근데 往이라는 전치사를 써가지고 오른쪽으로 拐 꺾으세요. 우리말로 하면 우회전하세요 라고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往右拐. 여러분 좌회전하세요 하려면 그렇죠. 往左拐 되겠죠? 우회전, 좌회전 기억해 놓으시면 택시 타실 때 쓰시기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번에 아까 怎么走 앞에서 봤었잖아요. 화장실 어떻게 가나요? 거기에 대한 거 묻고 답해 볼게요. 길을 모를 때 유용한 표현입니다. 지하철역은 어떻게 가나요? 地铁站怎么走? 자, 이번에는 走 간다, 前 앞으로, 往 어느 어느 쪽으로. 그럼 합쳐보세요. 앞쪽으로 가세요. 즉 앞으로 쭉 가세요. 往前走. 생각보다 쉽죠? 자, 하나만 더 해볼게요. 三星公司怎么走? 삼성 회사 건물은 어떻게 가나요? 그럼 답변해 볼게요. 往前走. 한 번 더 앞으로 쭉 가다가 往左拐 왼쪽으로 turn, turn left 할 때 往左拐까지 얘기했습니다. 자, 마지막 목적지는 서울대학입니다. 首尔大学怎么走?
서울대학 어떻게 갈까요? 다 같은 데 있나 봐요. 자, 일단은 앞으로 쭉 가다가 往右拐 우회전하라고 하시네요. 往前走,往右拐. 직진하세요. 어떻게 한다고요? 往前走. 우회전하세요. 往右拐. 좌회전하세요. 往左拐. 요거 세 개만 익혀도 길 묻고 답하는 거는 문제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요. 아까는 이제 걸어갈 때 경로를 얘기하는 걸 배웠잖아요. 이번에는 교통수단을 좀 익혀가지고요. 거기까지는 어떻게 가나요? 뭘 타고 가나요? 한번 묻고 답하는 연습을 좀 해볼게요. 자, 뭘 타고 가나요? 에 대한 대답을 하려면 타는 수단들을 좀 익혀놔야 돼요. 자, 일단은 나는 운전을 해서 가. 车는 자동차였잖아요. 开는 오픈하다의 뜻이 있어요. 자동차를 운전하면서 길을 열고 나가기 때문에 운전하다는 开车,开车. 그리고 학생분들 자주 이용하시는 지하철 타다 坐地铁,坐地铁. 여기서는 地铁가 지하철, 坐는 앉다, 타다의 뜻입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坐公交车,公交车 버스를 타다가 되겠고요. 자, 이번에는요. 打 때려요. 车 차를, 차 때리면 안 되고요. 打车 요게 손수변이잖아요. 손으로 打车 택시를 잡는 거예요. 택시를 잡아 타는 거 打车. 자, 마지막. 아, 저는 걷는 게 몸에 좋아가지고 걷고 있어요. 走路,走路. 자, 이제 수단들을 좀 배웠으니까요. 이 질문에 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누가 물어봐요. 怎么去?怎么去? 어떻게 가나요? 근데 怎么走는 답변하는 사람한테 경로를 물어보는 거예요. 반면에 怎么去라고 하면 일반적인 경우에 어떻게 가는지 수단을 물어볼 때 이렇게 묻습니다. 怎么去? 어디? 我们怎么去? 우리 어떻게 갈 거야? 우리 뭐 타고 갈 거야? 坐什么去? 라는 뜻이죠. 그럼 답변을 해볼게요. 我们坐地铁去. 그럼 여러분들은 地铁,坐地铁 자리에 택시도 타보고 버스도 타보고 걷기도 해보고 연습해 보시면 되겠죠. 그 연습을 여러분들이 스스로 하지 않으니까 저랑 같이 하는 거예요. 자, 你怎么去? 넌 어떻게 가니? 답변해 보세요. 我打车去.我打车去. 나는 택시 잡아서 가. 택시 타고 가. 자, 다음, 你怎么来?来来来 오다 오다 오다. 너 어떻게 오는데? 음, 난 알아서 갈 건데 걸어갈 거야. 我走路去.
왜냐하면 가는 사람 입장에서는 걸어서 간다라고 해야 되기 때문에 이때는 来 말고 去로 센스 있게 싹 바꿨어요. 我走路去. 네, 다른 교통수단도 이용해 볼게요. 이번에 운전 한번 해볼게요. 자, 질문 드립니다. 你怎么去上班? 답변해 보세요. 我开车上班. 좋습니다. 자, 자 마지막 질문이에요. 上班은 출근하는 거고요. 학생분들은 上学, 학교에 가겠죠? 你怎么去上学? 여러분은 어떻게 가세요? 일단은 전철 타고 가볼까요? 我坐地铁上学. 여기서 만족하지 말고 실제 여러분들이 출근하는 방법, 학교 가는 방법을 쇽 대체해서 연습하는 것도 잊지 말고 해보세요. 자, 그리고 하나 더 꼭 하나 알아야 될 게 있어요. 怎么 뒤에다가 样을 붙여가지고 怎么 어떤 样, 어떤 样, 내 옷 어떤 样, 선생님 어떤 样, 중국어 어떤 样, 어때요? 라는 표현이 됩니다. 어떤 样,怎么样,学汉语怎么样?学汉语怎么样? 중국어 배우시는 거 어떠세요? 솔직하게 답변해보세요. 学汉语很有意思,有意思, 재미있어, 有意思, 재미있어. 그러면 중국어 배우는 거 재밌지. 学汉语很有意思. 네, 솔직하게 답변하시면 돼요. 재미없으면 不 넣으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怎么样으로 묻고 답하는 연습 빼놓을 수 없겠죠. 자, 한번 해볼게요. 那个包怎么样?包 우리 삼 과에서부터 쭉 같이 온 친구인데 包 가방. 그러면 那个包 저 가방 어떤 样? 어때요? 那个包有点大.有点 뭐였어요? 약간 불평. 有点大 좀 커. 그쵸? 这本书怎么样? 책은 어떻냐? 이 책 어때요, 여러분? 这本书太难了. 그죠? 엄살이에요. 그쵸? 그렇게 어렵지 않죠? 这本书太难了. 자, 그 다음에 커피를 마신 친구가 물어봅니다. 咖啡怎么样? 네 커피는 어때? 음, 그러면 답변해 볼게요. 这儿的咖啡有点贵。这儿的咖啡有点贵。这儿 하면 어디예요? Here. 여기 咖啡 커피가 有点 불평 贵 비싸. 여기 커피 좀 비싼데? 라고 평가를 해주었네요. 怎么 이어서 怎么样까지 기억하시고요. 怎么 한 개만 알아도 怎么走,怎么去,怎么样까지 파생되니까 공부하는 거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 그쵸? 不难. 자, 이렇게 怎么样까지 알아봤고요. 마지막으로 우리는 날씨 관련, 교통 관련 표현 알아봤으니까 날씨 관련 표현 익혀가지고 또 어떤 样 연습 한번 해볼게요. 자, 날씨 더울 때는 热, 热. 추울 때는 冷,冷. 음, 따뜻해. 暖和,暖和. 그리고 시원하다. 凉快,凉快. 조금 긍정적인 표현이에요. 자, 비 내려요. 下雨,下雨. 눈이 내리면 下雪,下雪. 자, 사실 중요한 거는 이 날씨를 오늘 한 번에 다 외울 수는 없기 때문에 요건 참고만 하시고요. 오늘은 요거를 물어보려고 같이 배운 거였어요. 오늘 날씨 어떻냐? 今天天气怎么样? 자, 답변 이제 하실 수 있죠. 今天有点冷. 요거 연습해 보시고요. 자, 北京现在天气怎么样? 북경 지금 날씨 어때? 음, 北京现在下雨呢。북경 지금 비 오잖아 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최근에 서울 날씨 어떤지 물어볼게요. 기상캐스터처럼 最近首尔天气怎么样? 자, 기상캐스터 페이입니다. 最近首尔很热. 요즘 북경은, 아, 북경이 아니라 서울은 热,热, 덥습니다. 라는 표현입니다. 最近首尔很热까지 怎么样 연습해 보셨습니다. 자, 怎么로 시작해서 怎么走,怎么去,怎么样까지 공부했는데요. 단어가 좀 많아지기는 했지만 그만큼 여러분들이 표현할 수 있어진 게 많아진 거니까 기분 좋게 미션까지 해보시면 어떨까 싶네요. 자, 이제 미션도 되게 다양해졌어요. 오늘 미션까지 마무리하시면서 십과 정말 정말 고생하셨고요. 짧지 않은 여정이었는데 어떠셨는지 모르겠네요. 아, 汉语怎么样? 네, 거기에 대해서 중국어로 쭉쭉 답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저희는 또 다음 과정에서 언젠가 또 인사드릴 수 있는 날이 오겠죠? 그때까지 중국어 쭉 같이 공부해 주시고요. 음, 다시 한번 인사드릴게요. 大家辛苦了。再见。